가볍게 Z세대 감성 섞어서 제작했다. 제목 십이월 십일 프로토 승부식 전문가 픽 공개. 오늘도 올킬 각이다. 형님들 가자. 인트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현삼 철학관입니다. 오늘도 프로토 승부식 그냥 올킬 각이죠. 데이터, 라인업, 최근 경기력까지 전부 뜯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십이월 십일 전체 경기 중 가장 확률 높은 경기만 골라서 정리해드릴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일. 에프씨 서울 vs 멜버른 시티. 오늘 첫 경기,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매치. 데이터 보면 서울이 슈팅, 점유율, 경기력 모두 우위입니다. 서울 홈에서 멜버른이 버틸 화력이 없어요. Main pick 에프씨 서울 승, 스코어 흐름 일 승 이 영, 언더 육 점 오 가능성 높음. 서울은 안정성 최, 최고입니다. 이. 산프레체 vs 상하이 선화. 일. 상하이가 원정만 가면 가면 화력이 급감합니다. 슈팅 효율도 떨어지고 결정력도 부족하죠. 반면 산프레체는 최근 경기력 매우 안정적, 실점도 적고 득점 루트도 다양합니다. 메인 픽 산프레체 승 언더 추천, 안전 픽입니다. 삼. 한국가스공사 vs 서울삼성 일 삼 오 이 비 십오. 이 경기 오늘 고배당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경기. 삼성의 외인 득점 기복 심하고 가스공사가 최근 홈 경기력 상승세입니다. 배당은 삼성이 더 우세하게 책정됐는데 데이터는 오히려 가스공사 쪽 손들어줍니다. 승부식 한국가스공사 승 이 점 육오 고배당, 핸디 에이치 점 오 안전하게 가능, 언더 흐름, 흐름 예상. 형님들, 이건 진짜 가치 있는 픽입니다. 사. 비엔케이 vs 케이비스타즈. 케이비스타즈의 수비가 리그 최상위권입니다. 비엔케이는 최근 득점 기복이 너무 심해요. 케이비의 외곽 골밑 모두 안정적. Main pick 케이비스타즈 승 핸디 에이치 삼 점 오 가능. 언천 비엔케이가 갑자기 터질 가능성 거의 없음. 아, 오. 한국전력 vs 우리카드. 오늘 가장 안정적인 경기. 한국전력의 외인 베논이 폭발 중입니다. 직전 경기 삼 칠 득점 승. 우리카드는 공격 효율이 너무 낮음. 메인 한국전력 승 핸디 언더 유렵점 흐름 예상, 가장 안전한 픽입니다. 육. 지에스칼텍스 vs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지에스는 홈에서 매우 강합니다. 아이비케이는 최근 공격 효율 떨어지는 중. 데이터 보면 세트당 득점 성공률 모두 지에스 우위. Main pick 지에스칼텍스 승 핸디 팔 점 오 가능 언더 추천, 날먹 경기 중 하나. 칠. 라이언시 vs 솔라오로 사 대 이십오. 솔라오로 리그 최약체. 라이언시가 공격 수비 모두 전력에서 압도. 픽 라이언시 승 언더 흐름 안전 픽.
팔. 페르반둥 vs 방콕 유나스. 페르반둥 홈 경기력 매우 강함. 방콕은 원정에서 흔들림. 메인 픽 페르반둥 승 언더 어셔. 오늘의 삼 조합 정형 일. 지에스 칼텍스 승, 아, 한국전력 승 삼. 라이언시 승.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인 라인. 오늘의 고배당 삼 조합님 스타일. 한국가스공사 승 일. 케이비스타즈 승 페르반둥 승. 고배당 노릴 때 필수. 엔딩. 오늘도 김현삼 철학관과 함께 올킬 적중 가자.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경기나 분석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을 해주세요. 오늘도 무조건 대박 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